오, 야, 테마사복 나왔네. 자, 테마사복 다섯 종 할인 및 특별 픽업 사도 모집 진행 안내. 자, 이번에 테마사복을 받는다고 하네요. 누가 받냐? 오, 이번에 헤일리, 코미 수영복, 벨리타, 모모, 림 이렇게 다섯 명의 사도가 테마사복을 받는다고 합니다. 모모는 또 받아? 그리고 림은 드디어 혼돈 림이 아니라 그냥 원본 림이 사복을 좀 받네. 다들 사복 거의 안 받은 애들이죠, 모모 빼고. 오, 크리스마스 해가지고 이번에 겨울 복장. 오, 템, <laughs> 아, 이거 코미 모자 이거 군밤장수 모자 개귀엽네 이거. 이런 테마 사복 세트가 출시합니다. 림 귀여운데? 그냥 무난무난하게 이쁘다. 무난하게 이쁜데요. 자, 그리고 초대형 포스터를 드리고요. 테마 사복 세트로 사시면, 그리고 로비 패키지도 별개로 판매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주에는 림, 모모, 헤일리, 코미, 수영복, 벨리타 이렇게 다섯 명의 사도가 픽업 및 테마 사복이 출시하고 테마 사복 스토리도 나오겠죠. 사실 진짜 중요한 건 내일 올 거예요. 이번 주에는 이제 물음표 물음표 공방이 뭔지, 이제 그리고 메인 스토리 챕터 이름도 그렇 나올 거고, 내일이 내일 업데이트되는 공지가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남은 업데이트 내용은 내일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